폐가 좋지 않으신가요? 폐암이신가요? 그렇다면 자연적인 요법을 보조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폐암은 오 년 생존율이 삼십 퍼센트대이고 사 기 생존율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실제 대부분의 폐암은 자연치유적인 방법으로 생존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런 말씀은 제가 이십오 년 정도 힐링센터를 운영하면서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얘기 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정말 많은 폐암 환자분들이 숲속을 찾아서 좋은 공기, 좋은 음식과 더불어 힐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폐암은 왜 걸릴까요? 폐암에 걸리는 네 가지 원인을 압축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작업 환경의 악조건으로 인한 발암물질 흡입입니다. 금속 발암물질, 주방 식용유 연기, 볶음 요리 연기, 나쁜 공기, 흡연 등이 다 폐암의 원인입니다. 식용유 연기나 고기 연기에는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가 나오는데 이것이 폐에 흡입되면 폐세포의 디엔에이를 파괴시킵니다. 이런 것들은 폐에서 지질, 과산화 같은 산화적 손상도 일으킵니다. 생선이나 육류 등을 고온으로 요리하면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이라는 발암물질이 나오는데 이건 역시 폐암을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주방은 환기를 잘 시켜야 하고 볶는 요리보다는 찜 요리로 바꿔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요리 문화 때문에 여성 폐암이 매년 삼 점 이 퍼센트씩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는 장이나 간의 이상으로 오는 폐기능 악화입니다. 안드레아 모리츠 박사가 말한 것처럼 소화 기능이 좋지 못하면 독성물질이 혈액을 통해 폐나 기관지 등에 침착되고 이것이 폐를 병들게 합니다. 특히 안드레아 모리츠 박사는 가슴 림프관의 팽대부가 폐색될 경우 독성물질이 폐에 유입되어 폐의 기능을 떨어뜨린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폐암을 회복하려면 소화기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는 장을 통해 유입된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미생물이 너무 많아 면역체계나 림프계에서 걸러내지 못하고 폐로 유입되어 폐포를 파괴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화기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는 호흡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못하면 암이 됩니다. 비만, 얕은 호흡, 가슴을 압박하는 옷, 간이나 심장 같은 내장 비만 등으로 산소를 충분히 들이키지 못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설하지 못하면 폐의 암이 유발합니다.
폐암에 걸리면 어떻게 자연치유를 해야 할까요? 이거는 자연치유적인 제 경험이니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자연치유 수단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폐세포는 나쁜 공기에 의해 병이 들지만 좋은 공기에는 무척 빠른 회복을 보입니다. 그래서 산림이 있는 숲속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둘째, 공기를 걸러주는 호흡기의 점액 성분이 많아지도록 비타민 에이 섭취량을 늘려야 합니다. 주황색 채소인 당근, 늙은 호박, 귤, 고구마를 많이 드시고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토마토, 딸기, 수박, 푸른 채소를 드시면 됩니다. 셋째, 좋은 음식만으로 회복이 안 되니 제가 환우분들에게 강의를 많이 한 과일 해독식 프로그램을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넷째, 아마시오, 골든실, 에키네시아, 약국에서 판매되는 식용수 등을 지속적으로 먹어서 항염 기능과 항균 기능을 높여줘야 합니다. 골든실이나 에키네시아는 해외 사이트에서 개인별로 직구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가슴에 냉습포 찜질과 팩으로 된 온열 찜질을 번갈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스파스를 폐에 붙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폐 안에 들어있는 점액질이나 독성들이 배출이 됩니다. 여섯째, 더운 물 목욕 혹은 각탕을 매일 해야 합니다. 일곱째, 숨을 깊이 들이쉬는 체조나 걷기 운동, 등산 등을 매일 해야 합니다. 여덟째, 폐 안의 세균이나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기 위해 햇빛을 많이 쏘여주어야 합니다. 아홉째, 모든 육류나 생선을 자제하시고 비건 채식을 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일일 이식을 하시고 저녁에는 한 종류의 과일을 이백 그램 정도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 그러면 소화력이 빨리 회복되고 몸 안에서 해독이 일어나기 때문에 폐 건강에 아주 유익합니다. 오늘 정말 좋은 강의였다고 생각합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이영수 원장이었습니다.